어, 됐다. 네, 안녕하세요. 서지입니다. 오늘은, 어, 아니, 스티브의 휴가 이 편입니다. 이건 제작자 스티브 자유로운 평화로움, 제목 스티브의 휴가. 너 여긴 어디야? 비행기를 추락해서 돈만 날렸네. 일 편 참고. 왜 여기 감옥에 있는 거야? 나 죄지었나? 여기 상자는 뭐야? 저기 있는 거. 아, 한 개 썼는데 녹화 안 했었어 또. 아씨. 다시 알았어요. 그래가지고. 아, 몰라. 이렇게, 이렇게. 마음 같아서는 안 찍고 싶지만 그래도 찍어. 아. 정글인가? 근데 저 밑이 보이지? 따라가 보자. 응. 왜 정글문이지? 음, 그는 이 벽이 뭔가 수상해. 이 근처에 사람 살아. 들어가 보자. 이, 여기에 물량동이 딱 한 개 있었어. 됐다. 여기 어떻게 날아오는 거야? 상자를 들을 지져보자. 됐어. 다른 곳은, 다른 곳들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오, 나왔다. 근데 바다가 전혀 보이잖아. 근데 도대체 여긴 도대체 왜 나가지 못하지? 그야 여긴 내가 생성한 다른 세계니까. 뭐라고? 네가 누군지는 모르지만 빨리 날 내보내줘. 하, 그럴 순 없지. 내 시험을 통과하면 네 세계로 데려다주지. 오, 그러셔. 빨, 그럼 빨랑네. 오, 자신감이 아주 넘치는데. 그럼 초반부터 세계 나가볼까? 첫 시험 중심 잡기. 처음이라 봐준다. 잘해봐. 하하, 사람들. 나는 수 있어. 야. 오씨, 빠질 뻔했네. 잘했어요. 그리고 이 숫자를 기억해도 삼 마리야. 이거 빨리 없, 없애야 돼. 아씨, 다시. 삼 마리. 아, 뜬금없이 뭔 소리야. 잠시 후면 뭐야. 미로 차, 미로 탈출이야. 잘해봐. 말, 말 끄니까 좀 세상이냐? 여기로 가야 됐어. 여기, 여기. 아, 여기 안 했어. 저기로 가야 돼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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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이씨, 잘못 들었다. 여기였나? 여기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. 옆쪽도 막혀있으면 망하는 거지. 야, 탈출이다. 탈출이다. 오, 미로 탈출인데 저건 뭐야? 자, 그럼 바로 세 번째 시험에 들어간다. 응, 뭐라고? 아까 이번 시험 때 내가 기억하라고 했던 숫자가 뭐였더라? 헉, 그러면 잘해보시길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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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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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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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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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번. 어. 이거 아닌데, 이게 아닌데. 아, 저쪽을 흘러가요. 왜 이렇게 하면 돼? 그럼 옆으로. 아씨, 이상해. 아, 됐다. 성공했어. 아이씨. 그래, 마인크래프트 재밌었네. 앞으로 두 번 더 시험을 통과하면 집으로 내보내주지. 좋았어. 그럼 다음은 뭐지? 점프 베이비. 나 일단 올라가 봐야. 헐, 인내심 테스트냐? 아, 이거에서 완전 떨어졌는데. 어, 이거 이번에 한 번도 안 틀리고 올라가 주겠어. 저기 위에 너무 꺼져 보이는데. 너무 힘들어. 혼자 올릴 수도 있. 이거 침대 하나는 챙겨가야 돼.
응. 침대야. 뭐 이 정도 꿀 빨았으면 되겠네. 몰랐고. 나 왜 여기야? 아씨. 망쳤을 때도 이랬는데. 왜 그러는 거냐, 친구야. 저기였을 거야. 아이, 슈퍼 점프야. 이거 나는 거 아니에요? 슈퍼 점프예요. 슈퍼 점프 정답은 여기. 슈퍼 점프. 어, 여기서 떨어져 버린다. 안 돼. 떨어져 버린다. 튕겼다. 띠우. 어휴, 떨어진다. 음, 어지러워. 아이고, 어지러워라. 어휴. 네 번째 시험 클리어. 여기 선물 받아. 나 똑똑해. 난이도 평화로우면 해제해야 됩니다. 여기서. 오, 좋은데? 마지막 네 번, 다섯 번째 시험 통과하면 네 세계로 돌려보내줘. 오케이, 위로 올라가. 예정된 평화로움을 해제, 해제하세요. 해제하세요. 난 똑똑한단 말이야. Go. 안녕하세요. 잠깐만요. 저 싸우기 싫다고요. 싸우기 싫다고요. 싸우기 싫다고 말했잖아요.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. 알았어. 어쩌고 저쩌고. 오, 좀 위험했지만 스릴 있었어. 얘를 내보내줘. 알았어. 이제 널 놔주지. 다이아 포탈로 들어가. 시공간 이동전시 마인크래프트에 타면, 마인카트에 타면 네 집으로 돌아가면서 평화로 해제하세요. 유리를 뚫으세요. 뭐 이런 거 할 필요가 없지만. 열렸다. 텅. 이거 인내심. 안녕. 안녕 얘들아. 화살만 있다면 널 쏘아주겠다. 내가 활을 얼마나 잘 쏘는데. 내가 만약에 조선, 아니 이거 마크, 마크로 치자면 이건 내가 조선에 태어났다면 난 이성계였다. 아씨. 거기서 칼, 고마워. 너를 칼로 찍어내려줄게. 야, 우리 집 들어가는 유리 포탈 저기로 들어가자. 근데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? 이, 이 포탈이 더 작아요. 제작자가 너무 귀찮았나 보다. 이거까지 보는 걸. 우리 집. 에휴, 제작자 스티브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걸로 나갈 수 있어? 여길로 나갈 수 있어요. 여기 침대가 두 개였나? 내가 결혼했었네? 침대가 두 개네, 신기하다. 베란다를 나가본다. 아, 너무 문이 두 개가 합쳐졌어. 합쳐져라. 사삭삭. 응, 멋진데? 그날 이후 스티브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평범한 엔딩. 스티브의 휴가 끝. 평범한 엔딩 뿐입니다. 해피엔딩 이런 거 없습니다. 난 다시 이상한 세계로 돌아갈래. 이상한 세계로 다시 가고 있다. 아. 근데 중간에 차가 고장났다. 어? 다시 집으로! 집으로 가는 사이에 갑자기 맵이 끊기는 건 아니고. 어, 집에 다 왔다. 넌 나에게서 벗어날 수 없어. 안 돼, 녹.